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예배에서 주님을 만나시고 그리고 주님의 뜻을 발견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두란노 해외 선교와 한국 씨지엔에서 파송을 받아서 지금 일본에서 미디어 선교 사역을 하고 있고요. 일본 제이티제이 선교 신학교에서 신학을 공부하고 있는 김재경이라고 합니다. 오늘 새벽 예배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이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봉독하고 싶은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 읽겠, 함께 읽겠습니다. 바로 그때 몇몇 예루살렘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그들이 죽이려는 사람이 아닌가. 보시오, 그가 여기서 공공연하게 말하고 있는데도 저들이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것을 보니 관리들도 정말 이 사람을 그리스도로 알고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에서 왔는지 알고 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오실 때에는 어디에서 오시는지 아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러자 예수께서는 성전에서 가르치시다가 큰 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알고 있고 또 내가 어디에 왔는지 안다. 그러나 나는 이곳에 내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다. 나를 보내신 분은 참되시다. 너희는 그분을 알지 못하지만 나는 그분을 안다. 내가 그분에게서 왔고 그분은 나를 보내셨기 때문이다. 이 말에 그들은 예수를 붙잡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그분에게 손을 댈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무리 가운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오시더라도 이분보다 더 많은 표적들을 행하시겠는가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 대해 이렇게 수군거리는 것을 바리새파 사람들이 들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를 잡으려고 성전 경비병을 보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잠시 동안 너희와 함께 있다가 나를 보내신 분께로 갈 것이다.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또 내가 있는 곳에 너희가 올 수도 없을 것이다.
그러자 유대 사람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자기를 찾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가? 그리스 사람들 가운데 흩어져 사는 유대 사람들에게 가서 그리스 사람들을 가르치겠다는 것인가? 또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또 내가 있는 곳에 너희가 올 수도 없을 것이다 라고 한 말은 도대체 무슨 뜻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아는 것과 믿는 것의 차이에 대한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여러분, 이런 말씀을 들어본 적이 있으시죠? 그, 아는 것이 힘이다. 프랜시스 베이컨이라고 하는 철학자가 처음 한 말이라고 합니다. 또 이런 말도 있는데요. 나는 알고 싶다. 심지어 내가 결코 이해할 수 없는 것일지라 하더라도. 이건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했던 말이라고 합니다. 이런 말들을 보면 사람이 앎에 대한 욕구가 얼마나 강한지를 저희가 알 수 있는데요. 늘 사람은 앎에 대해서 어, 욕구를 가지고 자꾸 알려고 노력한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혹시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무엇인가 알기 위해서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분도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재밌는 통계가 하나 있습니다. 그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 정보를 탐색하기 위해서 그 스마트폰을 확인하는 횟수가 하루에 구십육 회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재밌는 통계인데요. 이 통계를 보면 알 수 있듯이 계산해 보면 십 분마다 한 번씩 스마트폰을 확인하는 거예요. 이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십 분마다 한 번씩 스마트폰을 확인하면서 자신이 알고 싶은 정보를 확인한다고 하는 것인데요. 그냥 단순히 이것들만 본다고 하더라도 인간이 얼마나 알, 뭔가 앎에 대한 욕구가 강하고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무언가를 알기 위해서 그 노력을 멈추지 않는다는 것들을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 앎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안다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아는 것인지, 무엇을 알고 싶은 것인지. 사람은 이같이 알고 싶은 욕구가 많이 있는데 실제로 저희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저희가 알고 있는 것이 얼마나 대단하고 큰 것일까요? 때로는 저희가 안다고 생각했을 때 사실은 아, 우리가 아무것도 알지 못했구나 깨닫는 때가 또 올 때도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잠깐 자, 잠시 살펴보고 싶은데요. 이십칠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에서 왔는지 알고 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오실 때에는 어디에서 오시는지 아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여기서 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고 계시는 모습을 본 몇몇 유대 사람들이 아, 나는 이 사람을 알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이들이 알고 있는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이 사람은 갈릴리에서 온 목수의 아들인데 왜 이 사람이 성전에서 가르치고 있는 것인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예언에 나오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람은 어디에서 왔는지 언제 왔는지 알 수 없는 분이실 텐데 그렇다면 이 사람은 그리스도가 아닐 거라는 확신을 갖고 있는 뜻의 의미의 말입니다. 이 말의 의미를 비추어 봤을 때 그 앞에 나오는 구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의 내용이 무엇인지 저희가 이해할 수 있는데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 바로 그때 몇몇 예루살렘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그들이 죽이려는 사람이 아닌가. 보시오, 그가 여기서 공공연하게 말하고 있는데도 저들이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것을 보니 관리들도 정말 이 사람을 그리스도로 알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 말씀은 정말 궁금해서 의문을 던지는 말씀이 아닙니다. 말이 아니라 자신이 예수에 대해서 알고 있다고 생각했기에 아니 그리스도도 아닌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예루살렘의 성전에 와서 이렇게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데 저 관리들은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인가? 왜 만류하지 않고 왜 저를 끌어내지 않는가라고 하는 그 성전을 지키는 관리들을 압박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들의 무능함을 비아냥거리는 내용의 의미의 말입니다. 이때 당시에 예수님께서는 그 안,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셨다고 하는 것 때문에 유대 사람들에게 쫓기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큰 절기인 초막절에, 초막절 중간쯤에 예수님께서 성, 예루살렘 성전에 나타나셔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가르치는 예수님을 보고 저 사람이 누군지 안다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정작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복음서를 읽다 보면 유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들을 저희가 발견할 수 있는데요. 누가복음에 보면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구이기에 죄를 사하겠다고 말할 수 있는가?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구이기에 저 풍랑과 저 바다와 저 바람까지도 이 그 사람의 말을 순종하는가? 도대체 이 사람이 누구이기에 저 사람 배운 적이 없는데 이런 것들을 알고 있는가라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들과 예수님이 하시는 행동들을 보고 유대 사람들은 예수님을 무척 알고 싶어 했으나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들을 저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 그러자 예수께서는 성전에서 가르치시다가 큰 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알고 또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 안다. 그러나 나는 이곳에 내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다. 나를 보내신 분은 참되시다. 너희는 그분을 알지 못하지만 나는 그분을 안다. 내가 그분에게서 왔고 그분은 나를 보내셨기 때문이다. 정, 정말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유대 사람들은 이 말의 의미가 도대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유대 사람들을 향해서 큰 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내가 갈릴리에서 온 것을 알고 있지만 정작 내가 어떤 분에게 의해서 이 땅에 보내졌고 그분은 나를 통해서 무엇을 하려고 하시고 너희들은 나를 보내신 그분에 대해서 정작 알지 못하고 있다라고 외치고 계시는 겁니다. 그 말을 들은 유대 사람들은 화가 났습니다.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은 예수님은 그들에게 붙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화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신이 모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인정하지 못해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기서 저희는 아주 중요한 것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 많은 것을 안다고 생각할 때 저의 마음이 교만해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내가 무엇인가 많이 안다고 생각할 때 타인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내가 무엇을 많이 안다고 생각할 때 자신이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객관성이 떨어집니다. 오히려 사물을 똑바로 바라보지 못하고 자기가 아는 것 때문에 그 사물을 왜곡된 눈으로 바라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쩌면 안다고 하는 것은 사람을 더 무지하게 만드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는 것으로 마, 마음이 높아진 사람, 교만해진 사람이라고 한다면 떠오르는 성경의 인물들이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그 대표적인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삼십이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 대해 이렇게 수군거리는 것을 바리새파 사람들이 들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를 잡으려고 성전 경비병들을 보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 그리고 함께했던 율법학자들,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에서 종교의 권위를 가지고 있던 이 사람들은 누구보다도 성경에 대해서 열심히 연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하는 것들이 오히려 자신의 자격이 되고 자신의 권위가 되고 그들의 마음에 교만해지고 교만해져서 그들은 정작 예수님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 곧 이스라엘의 법이라고 생각했고 그들이 알고 있는 것이 곧 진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가르치고 있는 것과 전혀 다른 것들을 가르치고 있는 예수를 바라볼 때 그들은 그 예수를 바라볼 때마다 그 예수가 자신들의 눈에 가시처럼 느껴졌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이전부터 끊임없이 자신들이 알고 있는 것들을 가지고 와서 예수와 언쟁하고 예수와 많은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그런 언쟁과 그런 갈등이 있을 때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무지함을 지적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무지함을 지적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믿음 없음을 지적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말씀에 보면은 너희가 성경 안에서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생각에 성경을 열심히 연구하는구나. 성경은 바로 나에 대해 증언하고 있다. 그러나 너희는 생명을 얻기 위해 내게로 오려고 하지는 않는구나. 만약 너희가 모세를 믿었다면 나를 믿었을 것이다. 모세가 나에 대해 기록했기 때문이다. 모세가 기록한 그 율법서와 그 성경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너희들이 진정으로 그 말씀을 제대로 연구하고 믿음이 있었다고 한다면 나를 믿었을 것인데 너희들은 아는 것에 집중했기 때문에 정작 그 말씀에 나와 있는 나를 눈으로 보고 내가 하는 일들을 보고 있을지라 하더라도 나를 믿지 못하는구나 라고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을 향해서만 그 믿음 없음을 지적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도 그 믿음 없음을 항상 책망하셨습니다.
도대체 왜 그러셨을까요? 좀 알아라, 좀 알기 원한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왜 그렇게 믿음이 없느냐, 왜 그렇게 의심을 하느냐라고 책망하셨을까요? 그것은 아는 것으로는 믿음을 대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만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으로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하나님은 완전한 선하신 분이시다라는 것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기에 대제사장 사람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이 선하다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것과 빗대어 예수님이 하는 것들이 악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예수님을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은 죽음 앞에서, 그런 위협 앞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에 대해, 복음에 대해 선포할 수 있으셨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은 온전한 선하신 분이라는 것들을 믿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비록 내 앞에 주어진 상황이 어렵고 힘든 상황일지라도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은 온전히 선하신 분이다라는 것들을 믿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다 라고 하는 이 선포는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의미합니다. 믿음이 있으셨기에 현실의 고난 앞에서도 하나님이 하는 모든 일들이 옳다고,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이 선하다고 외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믿음으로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또 무엇이 있을까요? 믿음을 통해서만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믿음을 통해서 저에게 영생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영생이 있다고 한다면, 정말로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영생을 얻었다고 한다면 우리에게 두려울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믿는 사람은 영생을 가지고 있다. 믿음을 통해서만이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 예수님의 증언은 복음서의 여러 곳에서 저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만약 유세, 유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진정으로 믿고 있었다면 지금 이해되지 않는 예수님의 행동과 예수님의 말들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고 그 사람들의 영생, 그 사람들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 하고 계시다는 것들을 깨달아 알았을 것입니다. 믿음 없이 자신들이 아는 것들로, 아는 틀로 예수님을 바라봤기에 그들은 예수님의 행동이 영생을 위한 행동, 영생을 위한 말씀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많은 것들을 알려고 노력하지만 하나님을 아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으로는 우리가 영생을 얻은 존재임을 깨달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처한 환경이나 우리가 처한 상황이 절망적이고 좌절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아는 것들로는 그 모든 일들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죽음의 때가 다가왔음을 아신 예수님께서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잠시 동안 너희와 함께 있다가 나를 보내신 분께로 갈 것이다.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또 내가 있는 곳에 너희가 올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예수님을 여전히 믿지 못하는 유대 사람들은 여전히 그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예수님의 삶을 보면 저희는 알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기도의 자리에 나가서 우리의 무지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저희에게 믿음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고린도 전서 말씀을 보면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주라고 시인할 수 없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성령님을 통해서만이 저희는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이 주어집니다. 저희의 힘과 노력으로는 믿음을 가질 수 없습니다. 저희가 아는 지식으로는 믿음을 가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제 짧은 간증을 드리고 싶은데요. 작년 이월에 저희 아버지가 대장암 수술을 하셨습니다. 가족들에게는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육 개월 동안 항암 수술, 항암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아버지 상태가 점점 안 좋아지고 위독해졌을 때 그 사실을 알게 된 고모님께서 팔월에 저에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저는 큰 슬픔과 충격에 빠졌습니다.
평생을 불교 집안의 종손으로서 모든 집안의 제사를 책임지고 하나님을 모른 채 살아가는 아버지가 너무 불쌍하고 가엾다는 생각에 아버지의 구원을 위해서 오랫동안 기도해 왔는데, 아버지가 대장암 수술을 받으시고 항암 수술을 받으시면서 위독한 상황에 있다라는 연락을 받았을 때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알지 못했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하나님에 대한 원망의 기도뿐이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을 하실 수 있습니까? 그동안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왔던 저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은 무엇입니까? 저는 하나님이 선하다고 생각하면서 그런 원망의 기도를 쏟아붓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저에게 악한 일을 하고 계셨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제 마음 가운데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재경아, 너는 지금 네가 하고 있는 그 기도의 말들이 옳다고 생각하느냐? 사람은 무엇이 옳고 그른지 알지 못한다. 하지만 그 때가 지나봐야 무엇이 옳고 그른지 알게 되는 것이다. 하나님, 도대체 어떤 것이 옳은 것입니까? 하나님께 계속해서 기도해도 하나님은 어떤 대답도 해주지 않으셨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저의 오해였고 하나님에 대한 교만한 마음이었고 제가 믿음 없음을 깨닫게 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대장암 수술이라고 하는 어려운 상황을 통해서, 항암 치료라고 하는 어려운 상황을 통해서 그 죽음의 문턱에서 그 죽음의 위협을 느꼈던 저의 아버지께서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을 갖게 되시고 하나님을 영접하시고 지금은 저와 함께 성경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상식과 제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는 하나님이 무엇을 하고 계신지 저는 깨달을 수 없음을 그 시간들을 통해서 절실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얼마나 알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얼마나 노력을 많이 하면 또 얼마나 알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많이 안다고 생각할수록 저희는 그 저희가 알고 있는 그 앎의 틀에 갇혀서 저희가 알고 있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의 상태에 빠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알기 위해서 노력하기보다 우리의 무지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저에게 믿음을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이 많은 것들을 깨닫게 되는 지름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이나 세상을 바라보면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비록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상황이 내가 이해할 수 없고 내가 도무지 해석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믿음의 눈으로 그 상황을 바라보면 해석되어지고 깨달아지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곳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처해 있는 이 상황이 이해되지 않는 것들이 있으십니까? 알고 싶은데 알 수 없는 것들이 있으십니까? 깨닫고 싶은데 깨달을 수 없는 것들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은 온전히 선하신 분이라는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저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신 분이시고 비록 내가 알지 못하는 이 상황 가운데서도 나의 삶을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거라는 믿음이 제 마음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